분배지표가 개선됐다고 하지만 실제 서민과 취약계층이 더 어려워지고 계층 간 격차가 확대되고 있습니다. 지난해 상용근로자 가구소득은 삼 점 삼 퍼센트 증가했는데 그 반면에 임시 일용직 근로자 가구는 일 점 삼팔 퍼센트 증가에 그쳤습니다. 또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오 점 일 퍼센트로 늘어났기 때문에 사실상 실질소득은 줄어든 것입니다. 그리고 전체 자산이 감소했는데 전월세 보증금 자산은 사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주거비용 부담이 늘었다는 것이죠. 소득 일 분위 가구 일 점 구 퍼센트 증가한 반면에 오 분위 가구는 영 점 육 퍼센트 증가에 그쳐서 어려운 가구의 소득 증가가 훨씬 더 더디고 양극화는 더 늘어난 것입니다. 상대적 빈곤율도 더 늘어났습니다. 전체 증가율, 십, 그 전체 증가율보다 은퇴 연령층, 여성, 그러니까 은퇴 연령층 중에 특히 여성의 빈곤이 더 약화되고 있습니다. 자영업자의 가구의, 자영업자 가구의 부채도 늘어나고 있습니다. 경기 침체를 반영한 것입니다. 금융부채 보유 가구 중 원리금 상환 부담, 응답 가구 중 육십칠 점 육 퍼센트에 달하고 있고 이자 비용이 일 년 사이에 십팔 퍼센트 이상 늘었습니다. 우리 대표님께서도 일 년 전부터 얘기했던 이자 제한법 이번 국, 저 십이월 국회 내에 반드시 처리해서 법정이, 법이 한 정한 이, 이상의 이자 부담을 제한할 수 있도록 저희가 추진하겠습니다. 노후 준비 불안 가구의 응답 가구의 오십삼 점 팔 퍼센트가 은퇴 가구 중 생활비 부담 충당이 부족한 가구가 오십팔 퍼센트로 늘어났습니다. 노후 대비도 안 되고 있다는 것이죠. 계층 간 격차가 확대되고 자영업자, 고금리, 불안한 노후 모든 것이 민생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 정부와 국회의 역할이 어느 때보다 중요한데 도대체 정부는 이런 데 마음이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해외에만 나가시고 달랑 스물아홉 표 받고 그럼 도대체 정부의 관심이 뭐고 정부가 뭘 하려는지 모르겠습니다. 민생에 관심이 있으십니까? 스물아홉 표 정부가 도대체 뭘 하자는 겁니까? 윤석열 정부와 여, 여다, 정부 여당의 각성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.